엄마, 손님들 진상 부린다 싶으면 여기 이 녹음 버튼 누르시면 돼요. 저도 포차에서 일하면서 애들한테 괴롭힘 당할 때 누나가 이걸로 저 구해줬었거든요. 아셨죠, 엄마?
강호야, 너처럼 든든한 아들이 옆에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우리 아들이 도와주면 되지.
에이, 엄마도 참. 세상 일이 그런 게 아니라니깐요.
당시엔 그저 어린 아들의 철없는 걱정으로만 여겼던 그 말이 지금은 딸을 지킬 유일한 무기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 녹음 파일을 찾아 재생한 순이의 귓가로 어제 성희가 가게에 찾아와 퍼부은 그 협박이 고스란히 흘러나왔어요. 화려한 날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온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건강과 행운이 가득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나 절대로 내 아들 안 죽여. 살아있는 은호 배도 가를 수 있어.
고성희의 가증스러운 목소리였습니다. 순이는 협박이 녹음된 핸드폰을 생명줄처럼 꼭 움켜쥐었어요. 성희는 교양 있고 부유한 여자였지만 그 본성은 괴물이나 다름없었죠. 그 차갑고 뱀 같은 목소리가 뇌리에서 맴돌 때마다 순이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도대체 그 아들이 누군데 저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아들만 자식이고 은호는 자식도 아니란 말인가요? 은호야, 엄마가 꼭 지켜줄게. 절대 그 괴물 같은 여자한테 안 보내. 순이는 핸드폰을 가슴팍에 꼭 안은 채 떨리는 입술로 중얼거렸습니다. 내일 병원에 가야 한다는 은호의 말이 자꾸 떠올랐어요. 수술하겠다는 그 말이 마치 사형 선고처럼 들렸죠. 은호는 최근 들어 자주 집을 비웠습니다. 핑계는 늘 업무였지만 순이는 알고 있었습니다. 딸이 친어머니를 만나고 있다는 걸 말이죠. 그 사실을 알았을 때부터 순이의 가슴엔 예리한 칼날이 꽂혀 있는 것 같았습니다. 26년을 키운 정이 피 한 방울보다 약하단 말인가요? 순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은호는 그런 아이가 아니야. 분명 착한 마음에 환자를 외면하지 못하는 거야. 하지만 그 착한 마음이 오히려 은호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었죠. 한편 부동산 중개소 앞에 선 은호는 한참을 망설이다 문을 열었습니다. 성희가 맡긴 아트스페이스 인테리어 건이 자꾸 마음에 걸렸어요. 지역의 말처럼 정말 이상한 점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실례지만 제가 담당했던 그 건물 말인데요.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됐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중개인은 서류를 뒤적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 그 건물이요? 6개월 단기 임대였죠. 특이하게 단기로 계약하셨더라고요. 6개월 단기 임대요?
은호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6개월 단기라니. 그럼 애초부터 장기 인테리어를 할 생각이 없었다는 건가요? 그렇다면 왜 자신에게 거액의 디자인 비용을 준 걸까요? 머릿속이 복잡해지는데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어머니 고성이었습니다. 은호야, 수술 날짜가 잡혔어. 내가 다 일정 잡을 테니 넌 컨디션 관리만 잘하면 돼. 알았지? 성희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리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은호는 핸드폰을 꽉 쥔 채 대답했어요. 네, 알겠어요. 대답은 했지만 은호의 가슴 한쪽에는 점차 짙은 의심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단기 임대 계약서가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설마 그럴 리 없어. 엄마가 그럴 리 없어. 은호는 스스로를 다독이면서도 지혁이 했던 말들을 하나씩 떠올립니다. 우연이 거듭되면 필연이 된다는 말 있잖아. 지혁은 처음부터 성희를 의심했었죠. 너무 완벽한 우연들이 겹쳤다고 말했습니다. 클라이언트로 만나기 전부터 이미 여러 번 마주쳤던 것도, 지하철에서 먼저 말을 건 것도, 디자인 비용을 선뜻 준 것도 모두 계획된 것일 수 있다고요. 은호는 부동산을 나서며 핸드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선배, 만날 수 있을까요? 할 말이 있어요. 은호는 어떤 식으로든 자신에게 확신이 필요했던 것일지도 몰랐습니다. 거리를 걷는 은호의 발걸음은 무거웠습니다. 믿고 싶었던 엄마가 혹시 자신을 이용한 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점점 커지면서도 동시에 그런 생각을 하는 자신이 너무 나빴어요. 26년 만에 만난 친어머니를 이렇게 의심하다니. 은호는 걸음을 멈추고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회색빛 하늘이 마치 자신의 마음 같았어요. 맑지도 어둡지도 않은 애매한 색깔이었죠. 진실이 뭔지 알아야 했습니다. 그래야 이 답답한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핸드폰이 다시 울렸습니다. 지혁이었어요. 어디야? 지금 갈게. 은호는 주소를 보내고 그 자리에 멈춰섰습니다. 곧 모든 게 밝혀질 거예요. 엄마가 정말 자신을 사랑해서 찾은 건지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었던 건지 말이죠. 지혁의 사무실 문을 연 은호는 한참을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지혁은 서류를 보다 말고 은호를 올려다봤어요. 은호의 얼굴엔 평소와 다른 무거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죠. 선배 말이 맞을지도 모르겠어요. 은호는 부동산에서 확인한 단기 임대 계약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확신에 찬 분노가 아니라 불안하게 흔들리는 눈빛이었어요. 지혁은 그 이야기를 듣고 은호를 찬찬히 살펴봤습니다.
선배, 어머니에게 의심 가는 정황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정황이 있다고 해도 친엄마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어요. 경찰서에서 확인한 내용이니까요. 그러니까 좀 더 나를 설득해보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지혁은 은호의 복잡한 심경을 이해했습니다. 26년 만에 만난 친어머니를 의심한다는 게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 다 알 수는 없지만 믿고 싶은 마음과 의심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는 은호가 안쓰러웠어요. 그래, 확인하러 가자. 내 마음이 확실해질 때까지. 지혁은 은호의 손을 꼭 잡아줬습니다. 은호는 그제야 조금 안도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누군가 자신의 편이 되어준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위안이 됐죠. 26년 전 실종 신고 기록을 확인하면 돼요. 부산 화재 현장에서 정말 저를 잃어버린 거라면 당연히 신고 기록이 있을 테니까요. 지혁은 고개를 끄덕이며 재킷을 집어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사무실을 나섰어요. 은호의 얼굴엔 여전히 불안함이 가득했지만 진실을 확인하겠다는 결연함도 엿보였습니다. 만약 정말 엄마가 자신을 버린 거라면, 만약 지혁의 말처럼 계획적으로 접근한 거라면. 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이미 한번 버려졌다 생각했던 은호였기에 어쩌면 생모 고성희의 진실을 스스로 회피하고 싶었는지도 몰랐습니다. 지혁은 운전하면서 은호를 힐끗힐끗 쳐다봤습니다. 창밖만 바라보는 은호의 옆모습이 마치 무너질 것 같은 성처럼 위태로워 보였죠. 지혁은 입을 열까 망설이다 조용히 말했습니다. 은호야, 어떤 결과가 나오든 내가 옆에 있을게. 은호는 지혁을 돌아봤어요. 눈가가 붉어져 있었습니다. 고맙다는 말 대신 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사함이 그 작은 동작에 담겨 있었습니다. 차는 관할 경찰서를 향해 달렸습니다. 은호는 핸드폰을 꺼내 성희에게서 온 문자를 다시 확인했어요. 병원에서 만나자. 엄마가 다 준비해놨어. 따뜻해 보이는 문자였습니다. 관할 경찰서 민원실에 들어선 지혁과 은호는 창구 앞에 섰습니다. 은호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26년 전 실종 신고 기록을 확인하고 싶은데요. 한유라라는 이름으로 신고가 들어갔는지 확인 가능할까요? 젊은 경찰은 잠시 컴퓨터를 두드리더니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키보드를 두드리는 손놀림이 뭔가 어색했어요. 그 시절 데이터는 전산화 과정에서 다 유실됐습니다. 기록이 없네요. 은호의 얼굴은 난감한 표정이 되었습니다. 큰 마음 먹고 믿고 싶은 어머니의 뒤를 캐러 왔는데 기록이 없다니. 그럼 확인할 방법이 없단 말인가요? 지혁이 앞으로 나섰어요. 유실됐다는 게 말이 됩니까?
중요한 실종신고 기록을 그렇게 쉽게 날릴 수가 있어요? 경찰은 미안하다는 듯 고개를 저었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워낙 오래전 일이라서요. 더 이상 도와드릴 게 없습니다. 그런데 젊은 경찰의 행동이 수상하단 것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경찰은 자리를 뜨며 슬쩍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냈어요. 왔습니다. 기록 없다고 돌려보냅니다. 문자는 고성희에게 전송됐습니다. 성희는 문자를 확인하고 입가에 차가운 미소를 지었죠. 은호는 허탈한 표정으로 지혁을 바라봤습니다. 눈가가 붉어졌어요. 지혁은 이대로 물러날 수 없었습니다. 원본 대장은 없습니까? 수기로 작성된 자료 말입니다. 담당 경찰은 귀찮다는 듯 손을 내저었어요. 그런 건 해당 부산관 아래 있을 텐데 그곳에 가도 이미 다 폐기됐을 겁니다. 저희는 더 이상 도와드릴 게 없네요. 은호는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래, 어쩌면 잘된 일인지도 몰라. 괜한 의심이었을 거야. 그때 민원실 한쪽에서 소란이 들렸습니다. 이들을 쭉 지켜보고 있던 정년을 앞둔 늙은 경위 한 명이 지혁과 은호 쪽으로 다가왔어요. 나이 든 경위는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부산 실종 사건. 그거라면 당신 거는 아니지만 다른 사건으로 보관하고 있는 자료가 있었는데 전산은 날아가도 이건 남아있지. 잠깐만 기다려 보시오. 낯빛이 바뀐 젊은 경찰을 뒤로 하고 경위는 창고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한참을 기다리던 은호와 지혁 앞에 경위가 먼지투성이 낡은 장부를 들고 나타났어요. 그것은 당시 부산 지역 실종 접수 관련 파일 사본이었습니다. 당시 유괴 사건으로 공조하면서 받은 파일이에요. 이것도 다음 주면 파쇄 들어갈 30년 전 자료들이야. 전산에도 없고 법적 효력도 없으니 그냥 옛날 신문 보듯 잠깐만 보고 가슈. 딱 5분 이후 경위는 은호에게 장부를 건넸습니다. 은호는 떨리는 손으로 장부를 받아들었어요. 먼지가 풀풀 날리는 노란 종이 위로 빛바랜 글씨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지혁과 은호는 그해, 그달 그날의 기록을 찾아 손가락으로 한 줄 한 줄 짚어가며 확인했어요. 그곳에는 실종신고 접수 내역이 날짜별로 기록돼 있었죠. 은호의 손가락이 점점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한유라, 고성희가 지어준 이름이었다고 했습니다. 그 이름을 찾아 은호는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넘겼습니다. 지혁도 함께 장부를 들여다봤어요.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해 그달 그날 어디에도 한유라를 찾는 부모의 신고는 단 한 줄도 없었어요. 은호의 손이 멈췄습니다. 장부를 쥔 손가락 끝이 하얗게 변했죠. 혹시 다른 날에 신고가 들어갔을 수도 있잖아. 앞뒤로 한 달 정도 더 확인해보자. 하지만 어디에도 한유라라는 이름은 없었어요. 어머니께서 실종신고 자체를 안 하신 것 같아.
은호는 장부를 덮었습니다. 손이 바들바들 떨렸어요. 지혁이 은호의 손을 꼭 잡아줬습니다. 경찰서를 나선 은호는 멍하니 거리를 걸었습니다. 지혁이 옆에서 은호를 지켜봤어요. 은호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버려진 게 맞았나 봐요. 그냥 버려진 게. 은호의 목소리는 공허했습니다. 지혁은 은호를 붙잡고 벤치에 앉혔어요. 무슨 이유가 있겠어요. 신고조차 안 했다는 건 애초에 찾을 생각이 없으셨나 봐요. 왜 엄마는 저만 버리셨을까요? 은호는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성희에게서 온 문자들이 가득했어요. 우리 딸 잘 있지? 엄마가 보고 싶어. 내일 봐. 여전히 따뜻해 보이는 어머니의 문자들이었죠. 은호는 생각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친어머니라는 사실이 달라지는 건 아니야. 내가 아니면 아들이 죽는다는 사실도 틀림이 없고. 한편 경찰서 뒤편에선 이들을 지켜본 젊은 경찰이 성희에게 전화를 걸고 있었습니다. 네, 사모님. 수기 장부 복사본까지 봤습니다. 신고 기록 없는 거 확인하고 갔고요. 다만 이게 버렸다는 직접 증거는 아니니까 잘 구슬리셔야겠습니다. 성희는 전화를 끊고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입가엔 차가운 미소가 번졌어요. 경찰서 기록 정도로 포기할 은호가 아니지. 내가 한 번 더 확실히 붙잡아 둬야겠어. 성희는 핸드폰을 들어 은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은호는 벤치에 앉아 울고 있다가 핸드폰이 울리는 소리에 화들짝 놀랐어요. 어머니였습니다. 은호는 핸드폰을 바라보다 통화 버튼을 눌렀어요. 은호야, 괜찮아. 목소리가 이상한데. 성희의 목소리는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연기였죠. 은호는 눈물을 닦으며 대답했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정말. 내일 병원에서 보자. 수술 전에 내가 궁금한 거 있으면 엄마한테 다 물어봐. 알았지? 은호는 대답 대신 전화를 끊었습니다. 지혁은 은호의 어깨를 토닥였어요. 지혁은 답답했습니다. 은호의 착한 심성이 오히려 은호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었거든요. 결국 그날이 왔습니다. 병원 VIP 병동 복도는 고요했습니다. 은호는 수술복을 입고 병실에 앉아 있었어요. 하얀 수술복이 은호를 더욱 창백하게 만들었죠. 간호사가 들어와 수술 전 확인 사항을 체크했습니다. 보호자분은 어디 계세요? 친어머니가 곧 오실 거예요. 간호사는 고개를 끄덕이고 나갔습니다. 은호는 창밖을 바라봤어요. 회색빛 하늘이 마치 자신의 마음 같았습니다. 문이 열리고 고성희가 들어왔어요. 성희는 은호를 보자마자 달려와 손을 꼭 잡았습니다. 눈가가 붉게 충혈돼 있었어요. 은호야, 고마워. 정말 고마워. 엄마가 평생 이 은혜를 잊지 않을게. 은호는 성희의 손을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따뜻해 보이는 손이었지만 왠지 차갑게 느껴졌어요. 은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수술 들어가기 전에 꼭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성희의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미세하게 떨렸어요. 뭐든 물어봐. 엄마가 다 대답해 줄게. 그때 왜 저 실종 신고 안 하셨어요? 경찰서에 기록이 없대요. 성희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찰나의 정적이 흘렀어요. 성희는 눈물을 뚝뚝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완벽한 연기였죠. 은호야, 그때 엄마가 정말 미쳤었나 봐. 내 아빠 죽고 빚쟁이들 쫓아오고 신고하면 너 고아원 끌려갈까 봐 내가 직접 발로 뛰면서 찾았어. 밤낮 없이 찾아다녔단다. 성희는 은호의 손을 더욱 꼭 쥐었습니다. 그런데 은호야, 지금 그게 중요하니? 내 아들이, 아니 네 오빠가 죽어가는데. 넌 내 딸이잖아. 우리 가족이잖아. 제발 오빠 좀 살려줘. 엄마 이것밖에 부탁할 게 없어. 성희의 눈물과 가족이라는 호소에 은호의 마음은 다시 흔들렸습니다. 지혁이 했던 말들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지만 눈앞에서 우는 엄마를 보니 의심이 사라지는 것만 같았어요. 은호는 떨리는 손으로 수술 동의서를 집어들었습니다. 펜을 쥐었어요. 서명란에 펜촉이 가까워졌습니다. 성희는 은호의 손을 지켜보며 입가에 미세한 미소를 지었어요. 그래, 우리 딸 착하다. 역시 내 딸이야. 펜촉이 종이에 닿으려는 절체절명의 순간 병실의 적막을 깨고 육중한 문이 거칠게 열렸습니다. 거친 숨을 몰아쉬며 뛰어들어온 사람은 다름 아닌 순이었습니다. 땀으로 젖은 그녀의 얼굴엔 딸을 살려야 한다는 일념만이 가득했습니다. 안 돼. 은호야, 그 도장 찍지 마. 은호는 깜짝 놀라 펜을 떨어뜨렸습니다. 성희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당신이 여기 왜 들어와? 나가요. 순이는 성희를 노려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손에는 핸드폰이 꼭 쥐어져 있었어요. 은호야, 제발 이거 들어봐. 이 여자 본색을. 순이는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 녹음 파일을 재생했습니다. 병실 안으로 성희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나 절대로 내 아들 안 죽여. 살아있는 은호 배도 가를 수 있어. 자신이 믿어 의심치 않던 고상한 성희의 목소리에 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녹음된 목소리는 분명 성희였어요. 차갑고 냉혹한 목소리였습니다. 은호가 알던 따뜻한 엄마의 목소리가 아니었죠. 성희는 황급히 순이에게 달려갔습니다.
꺼, 그거 안 꺼. 성희는 순이의 핸드폰을 빼앗으려 했지만 순이는 핸드폰을 높이 들어 올렸어요. 은호야, 잘 들어. 이 여자는 내 엄마가 아니야. 그냥 내 간이 필요해서 너한테 접근한 거야. 거짓말, 거짓말하지 마. 성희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평소의 우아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눈빛이 흉악하게 변했습니다. 은호는 수술대에 앉은 채 두 사람을 번갈아 봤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녹음된 목소리가 계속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살아있는 은호 배도 가를 수 있어. 엄마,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은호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성희는 은호에게 달려가 손을 잡으려 했어요. 은호야, 저 여자 말 믿지 마. 엄마는 정말 널 사랑해서. 순이가 성희의 팔을 잡아끌었습니다. 사랑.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런 말을 해. 배를 가른다고? 성희와 순이는 병실 안에서 대치했습니다. 은호는 그 모습을 멍하니 바라봤어요. 수술복 위로 떨어진 눈물이 얼룩을 만들었습니다. 그때 병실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이지혁이었습니다. 그는 경찰 2명과 함께 들어왔어요. 지혁은 은호를 먼저 확인하고 성희를 향해 걸어갔습니다. 고성희 씨, 협박 및 의료법 위반 혐의로 고발 조치됐습니다. 현행범으로 긴급 체포하겠습니다. 성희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경찰이 성희에게 다가가자 성희는 뒤로 물러섰어요. 뭐라고? 체포. 무슨 소리예요? 장기매매법 위반 및 특수협박죄입니다. 동행하시죠. 경찰이 성희의 팔을 잡았습니다. 성희는 발버둥 쳤어요. 놓아요. 놓으라고요. 내가 뭘 잘못했어요? 내 딸 간 받는 게 뭐가 나빠요? 성희는 끌려가면서도 은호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은호야, 수술해야 해. 내 오빠 살려내. 제발. 성희의 목소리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병실 문이 닫히고 정적이 흘렀어요. 은호는 수술대에 앉은 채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순이가 은호에게 달려가 꼭 안아줬어요. 은호야, 괜찮아. 다 끝났어. 이제 집에 가자. 순이의 따뜻한 품에 안기자 은호가 간신히 버티고 있던 둑이 터져버렸습니다. 처음부터 믿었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어요. 친어머니라는 사람은 처음부터 자신의 간만 필요했던 거였습니다. 사무치는 배신감과 안도감이 뒤섞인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지혁의 시선이 창밖을 향합니다. 요란한 사이렌 소리와 함께 성희를 태운 경찰차가 빗속으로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죄의 대가를 치르러 가는 길이었죠. 은호는 한참을 울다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은 퉁퉁 부어 있었지만 눈빛만은 또렷했어요. 병실은 여전히 어수선했습니다. 순이는 은호 옆에 앉아 딸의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지혁은 창가에 서서 두 사람을 지켜봤습니다.
은호야, 이제 집에 가자. 여기 있을 필요 없어. 라고 말하는 순이. 하지만 그녀의 손을 은호는 웬일인지 슬쩍 아주 조심스럽게 밀어냅니다. 그리고는 은호는 한참을 멍하니 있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엄마, 그래도 나 수술할래요. 순이의 손에서 힘이 빠졌습니다. 지혁도 놀란 표정으로 은호를 돌아봤어요. 뭐라고? 은호야, 무슨 소리야? 은호는 순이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눈가는 여전히 붉었지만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저 여자는 용서 못해요. 평생 용서 못할 거예요. 하지만 오빠는 죄가 없잖아요. 누군지도 모르는 내 혈육이 죽어가는데 보고만 있을 순 없어요. 지혁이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은호야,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당한 걸 생각해봐. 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선배, 저 사람 때문에 내 형제까지 미워할 순 없어요. 간을 주는 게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거잖아요. 아마 그 오빠는 제가 아니면 죽고 말 거예요. 순이는 은호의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어요. 은호야, 넌 왜 이렇게 착해 빠졌니? 네가 그렇게 당했는데 어떻게 수술을 해? 은호는 순이를 안아줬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엄마 마음 아프게 해서. 하지만 이건 제 결정이에요. 저 사람은 미워하지만 환자는 살려야 해요. 지혁은 답답한 표정으로 머리를 쥐어뜯었습니다. 순이도 계속 울기만 했어요. 은호의 착한 심성이 오히려 두 사람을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은호는 수술복을 고쳐 입으며 일어섰어요. 주치의 선생님 불러주세요. 수술하겠다고 전해주세요. 지혁은 은호의 어깨를 붙잡았습니다. 은호야, 정말 괜찮은 거야? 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네, 괜찮아요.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인 것 같아요. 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은호는 수술 준비를 마치고 수술실 앞 대기실에 앉아 있었어요. 순이와 지혁이 양옆에서 은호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간호사가 다가와 은호를 불렀어요. 지은호님, 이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은호는 일어서려는데 주치의가 급하게 뛰어왔습니다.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어요. 큰일 났습니다. 환자분이 병실에서 사라졌습니다. 은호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순이와 지혁도 놀란 표정으로 주치의를 바라봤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환자가 사라졌다니? 주치의는 숨을 헐떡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아마도 병실에서 좀 전에 모든 과정을 복도에서 들으셨던 것 같습니다. 간호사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 복도 벽에 기대 앉아 계셨다고 하는데 갑자기 사라지셨어요. 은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모든 걸 들었다고요?
엄마가 자신을 이용했다는 것도, 엄마가 경찰에 끌려간 것도 다 들었단 말인가요? 어디로 가셨는지 아세요? 주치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CCTV를 확인해 봤는데 병원 뒷문으로 나가시는 게 마지막이었습니다. 핸드폰도 병실에 두고 가셔서 연락이 안 돼요. 은호는 주치의의 말을 듣고 환자가 있다는 병실로 뛰어갔습니다. 순이와 지혁이 뒤따라 달려갔어요. 병실 문을 열자 텅 빈 침대가 보였습니다. 은호는 텅 빈 병실을 천천히 둘러봤습니다. 침대는 깔끔하게 정리돼 있었어요. 대신 베개 위에는 하얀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은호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집어들었어요. 봉투를 열자 편지 한 장이 나왔습니다. 손으로 쓴 글씨였어요. 은호는 편지를 펼쳐 읽기 시작했습니다. 은호야. 아니, 내 동생아. 좀 전에 복도에서 다 들었어. 어머니의 그 끔찍한 말들. 간이식 대상자가 은호 너였고 너를 이용하려 했던 계획까지. 그리고 어머니가 경찰에 끌려가는 모습까지. 한참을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었어. 내가 살려고 은호 너의 배를 가른다는 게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그제야 깨달았단다. 학창시절에 너랑 친하게 지내면서 급식실에서 떨어뜨린 쟁반을 주워줬던 일. 체육 시간에 내가 다쳤을 때 보건실까지 부축해줬던 일. 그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우리가 닮았다는 걸. 그땐 그냥 성격이 잘 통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우리가 쌍둥이라서 더 통했었나 봐. 어머니가 오래전에 말해줬었어. 엄마는 나를 누군가의 후계자로서 데리고 있는 거라고 했었어. 내가 가치가 없었다면 나도 진즉 버렸을 거라고 했었어. 은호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건강하게 살아줘. 너희 쌍둥이 오빠가. 편지를 읽던 은호의 손이 떨렸습니다. 눈물이 편지 위로 똑똑 떨어졌어요. 우진이라고? 내가 아는 그 우진이가 나의 쌍둥이 오빠였다고요? 은호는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한우진. 항상 조용했던 반 친구. 가끔 은호를 따뜻하게 챙겨줬던 그 친구. 쌍둥이였다니. 우진아, 네가 내 오빠였다고? 은호는 편지를 가슴에 꼭 안았습니다. 지혁과 순이가 은호의 어깨를 감싸 안았어요. 창밖에는 어느새 서글픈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빗줄기 사이로 홀로 비틀거리는 한 남자의 뒷모습이 멀어집니다. 차마 동생 앞에 나설 수 없었던 오빠, 한우진의 쓸쓸한 그림자였습니다. 은호는 창가로 달려가 창문을 열었습니다. 우진아, 한우진. 한우진은 뒤를 돌아 은호를 바라봅니다. 희미하지만 웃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때에 함께 뛰어놀던 어릴 때처럼 말이에요. 순이는 은호를 꼭 안아줬습니다. 지혁도 은호의 어깨를 토닥였어요. 빗소리만이 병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자신을 이용하려던 친모의 아들을 위해 그래도 수술대에 오르려 했던 은호의 선택. 여러분이라면 과연 은호처럼 용서하고 희생할 수 있었을까요? 비록 쌍둥이 오빠 우진은 죄책감에 떠나버렸지만 은호의 그 따뜻한 진심이 닿아 언젠가는 두 남매가 웃으며 다시 만날 날이 올 거라 믿어봅니다. 착한 사람은 복을 받는다는 말이 틀리지 않았음을 은호가 증명해 보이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가슴 뭉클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